친절한 수학 문제풀이 이루리 수학 확률과 통계 이백삼십오 번 문제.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한다. 전체 경우의 수는 육 factorial이에요. 자, P와 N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있을 확률. P와 N 사이에 두 개의 문자. 이걸 하나의 세트로 먼저 만들어둬요. P와 N 사이에 두 개의 문자. 자, 그럼 P, N 이외에 네 개가 있죠? 그 네 개 중에서 요 사이에 들어갈 걸 골라줘요. 사 곱하기 삼. 그럼 이렇게 P, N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들어간 세트가 완성됐어요. 그런데 이 P, N 사이라고 했기 때문에 N, P 이런 순서로 올 수도 있거든요. 그래서 곱하기 이에 P와 N이 서로 자리 바꿀 확률이죠. 자, 요 세트 하나랑 그리고 남아있는 문자가 이제 두 개가 있을 거 아니에요? 총 이 세트는 흐트러지면 안 되니까 이 세트랑 나머지 두 개 해서 총 세 개의 것을 이제 배열하면 돼요. 분자는 사 곱하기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삼 factorial. 약분하면 사 factorial 약분해서 오, 육, 육. 정답은 오분의 일.